오늘은 이 돌미나리와 표고버섯으로 파스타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 돌미나리의 효능 중에 첫 번째가 해독작용인데요. 요즘 몸에 염증이 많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살도 찌고 그리고 성인병 질환도 많이 생겨서 이런 해독작용에 좋은 돌미나리 같은 채소를 많이 먹으면 좋은데요. 이 돌미나리 향이 정말 좋은 거 아시죠? 그래서 파스타를 했을 때도 그 향긋한 향이 정말 좋은데요. 게다가 식이섬유가 많아서 다이어트에는 물론 좋고요. 그리고 면역력 강화라든가 간 기능 개선에도 정말 탁월하다네요. 이 파스타면은 끓는 물에다가 소금을 넣고 한 9분 정도 삶아서 물을 쫙 빼낸 다음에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놨고요. 시간이 좀 지나도 불지 않고 정말 맛있는 파스타면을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럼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마늘은 한 2mm 정도 두께로 이렇게 편을 썰어 줄게요. 표고버섯은 이렇게 기둥을 분리해 줄게요. 그런 다음에 이 기둥 같은 경우는 잘게 잘라줄게요. 이 줄기는 푸실리 길이만큼 이렇게 잘라줄게요. 이 돌미나리는 잘라서 줄기하고 잎을 따로 이렇게 뒀어요. 제가 보통 이렇게 볶음 요리나 이런 거 할 때 오일 스프레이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오늘은 충분한 올리브 오일에다가 마늘을 볶아줄 거기 때문에 그냥 따라서 하도록 할게요. 그리고 올리브 오일이 발연점이 낮잖아요. 그래서 절대 센 불에 해주시면 안 되고요. 한 중불 정도에서 그 이상 해주시면은 이게 타거든요. 그래서 중불 정도에서 이렇게 마늘을 살짝 겉에가 노란기 날 때까지 볶아줄 거예요. 지금 마늘 향이 정말 너무 좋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여기에 표고버섯을 넣어줄게요. 소금을 뿌려줄게요. 이 표고버섯이 들어가니까 기름을 금방 다 먹죠. 그래서 충분히 올리브오일을 해주는 게 팁이에요. 표고버섯이 들어가서 약간 녹진해지면서 지금 살짝 이렇게 보시면은 노란기가 살짝 돌죠? 조금만 더 볶아줄게요. 어느 정도 볶아주면 여기에 미나리 줄기를 살짝 넣고요. 그리고 연두 한 티스푼을 넣어줄게요. 이때 약간 매콤한 맛을 위해서 red pepper crush를 살짝만 넣어줄게요. 그 다음 파스타면을 넣고 연두 한 티스푼을 더 넣어줄게요. 아까 면을 삶고 나서 면수 있죠? 그거를 살짝 부어줄게요. 이 면수를 뒀다가 농도를 맞춰주셔야 돼요. 근데 혹시 이 면수를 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할 수 없지만 그냥 물로 해주시면 돼요. 아까 썰어 놓았던 잎을 불을 끈 다음에 살짝만, 처음부터 잎을 넣게 되면 잎이 풀도 죽을 뿐더러 미나리 향을 좀 덜 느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불을 끈 다음에 그 잔열로 잎을 익혀주세요. 여기 마지막 단계에 hemp seed 한 티스푼, 엄청 고소하고 좋네요. 오늘도 역시 만들기는 간편하지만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돌미나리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. 한 끼 그냥 대충 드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맛있게 영양 밸런스 좋은 요리 만들어서 잘 드시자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